안녕하세요. 레고 주니어입니다. 저번에는 배틀팩 소개를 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마울라의 아이스 매머드 스톰퍼입니다. 여기 보시면 요렇게가 그 아이스 스톰퍼고요. 보이, 보시다시피 진짜 매머드처럼 생겼습니다. 여기 키마 부족은 두 마리고 다른 아이스 헌터들은 네 마리입니다. 둘이 싸우는 장면을 박스에다 그려놨고요. 자세한 설명이 뒤에 있으니까 뒤로 한번 넘겨보겠습니다. 요거는 워리치가 타고 다니는 슬라이드인데요. 얘는 늑대 부족입니다. 또 아래로 보시면 그 스톰퍼의 몸집 속에서 다른 아이스 헌터들이 타고 다니는 거예요. 세이버투스 한 마리가 지금 타고 있, 있습니다. 또 아래로 가시면 워리치가 여기 얼어있네요. 여기 감옥입니다. 여기다가 다른 키마 부족들도 넣을 수 있는데요. 또 여기에 사백십 밀리미터 완성된 건데요. 길이는 사백십 밀리미터고요. 또 높이는 이백사십삼 밀리미터입니다. 또 여기에 코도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데요. 그리고 두 곳에서 얼음 미사일이 나갑니다. 또 여기 비행선 날개 부분에서 미사일도 나가는데요. 네, 이렇게 비행선과 스톰퍼를 합체하고 분해할 수 있습니다. 여긴 그냥 스톰퍼 조종석, 조종하는 데고요. 여기는 비행선 그 조종하는 데입니다. 다시 한번 앞으로 가시면요. 우선 얘네들은 불에 칠해서도 이렇게 불이 되는 거예요. 네, 그리고 이제 얘가 워리츠고요. 얘가 레이저. 얘는 제가 잘 까먹었습니다. 네. 그러니까 모트로트, 얘가 마울라. 네, 이제 저가요 했을 때 가장 좋아하는 건요, 피규어 만든, 만들기예요. 피규어 만들기인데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그 피규어를 빨리 만들어야 해서, 그리고 이런 소개도 만들어야 되니까 방송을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네, 빠이빠이.